아니 왜 이렇게 차가 기어가는 거야? 길이 오지게 막히고 심각하다. 원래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양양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저를 껴줬어요. 지금 운전하는 친구가 대전에 산대요. 대전하면 뭐겠어요?
약 300m 앞 내촌 톨게이트입니다.
근데 조용히 할 필요 없어. 버스부터 간지가 나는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타투 스티커를 붙여봤어요. 오픈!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이고.
대전의 자랑 성심당.
원래 고속도로였는데 갑자기 국도로 변경되면서 차가 오지게 흔들리네. <laughs> 맛있다 이거.
노면 상태가 너무 안 좋네.
튀김소보로 진짜 맛있어.
이럴 줄 알았으면은 차에 술을 갖고 탈 걸 그랬어요.
술 있어요, 그냥 드세요.
이것이 바로 대강원도의 피로 짠짠 해볼까요? 짠! 비웃는 거야 지금?
아, 코가 막혀가지고.
소보루빵을 한 개 다 먹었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요게 냄새가 너무 좋은 거 있죠?
1km 방면 오른쪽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안 먹을 수 없잖아.
대전에서 제일 유명한 빵이.
이건 처음 먹어봐.
약 300m 앞 양양 방면 오른쪽 방향.
도망가지 마시고 채널 고정. 앞에 MZ의 지를 맡고 있는 <laughs> 동생들이고요. 강릉 너무 덥다. 심각한데? 수박 마렵다. 여기 뭔가 맛집 골목 같은데? 기분이 좋다. 아, 여기 같은데 진미식당이 아닌 빨간 레드 삼겹살 가자. 오. 여기 앉을 거예요. 빨간 삼겹살 메뉴예요. 어떻게? 소주 못 잃지. 기본찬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술 안 드십니까?
아, 먹어야지.
소주 참이슬 하나 같이 드시겠어요?
소맥 먹을까?
소맥 먹을까요? 괜찮으시겠어요?
왜?
일단 위스키도 먹어야 되고 샴페인도 먹어야 되는데 죽지 않을까요?
<laughs> 아, 그래? 죽으려고 온 거 아니야, 양양?
일단 어차피 죽을 겁니다, 그러면.
<laughs> 아, 진짜?
위스키 먹으면 힘들 거예요.
오케이. 아주 마음에 드는데?
감성 있네.
아, 너무 좋은 곳이다. 소주 줘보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 야, 이거 이번에 참이슬에서 4종류로 출시됐대.
네. 아, 그래요?
알아? 이거 그래서 다 다르대. 물방울 모양이. 어디서 봤어?
못 봤어요.
새로 나온 거야, 이거 이 참이슬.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운전하는 주한이는 사이다는
맞아. 하나, 둘, 셋, 짠!
짠.
<laughs> 오.
잘라 드시면
오, 예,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먹으면 맛이 없고
네?
좀 졸아야 돼요, 더.
아, 진짜?
네.
야, 근데 진짜 삼겹살집인데 갈비찜만 파는 게 너무 신기하다.
여기가 진짜 참.
이게 바로 강릉의 명물이라는 매운 갈비찜입니다.
죽여버리려고. 까봐 안
음.
음.
좋아,
아니.
어디요? 까봐 안 기다려?
원래 약간 자작해서 먹는 게 익숙해.
네.
일하기 싫다. 주말이 끝나가는 게 벌써 무서워. <laughs>
그것도 맞아요.
아, 좀만 더 채울까?
사리 드릴까요, 누나?
고마워. 보세요. 아주 맛나겠죠?
음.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은 항상 오르라. 짠!
식대전이다.
네 개야.
음.
뭐야, 꼬다리야?
미쳤다, 비주얼.
쌈 싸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
그러게. 역시 쌈을 먹어야지. 그러니까 밤에 핫한 클럽 가려면은 마늘을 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하루 안 먹는다고.
<laughs> 쌈을 쌌으니까요. 한 잔 가야지, 한 잔 가야지. 너 따라줄까?
네, 따라주세요.
와, 미쳤다.
아, 가야지. 짠. 너도 할래? 짠. <laughs> 익숙해져야 돼, 이제. <laughs> 아, 너무 힘들었어서 그런지 약간 노동주 먹는 느낌이야.
저는 마늘 이것도 먹어봐요. 이것도 양파도 먹어봐. 저도 맛있어.
짱인데? 아니, 다 먹어야겠다. 맨날 이렇게 놀면 좋겠다.
구독자분들이 도와주실 거예요.
<laughs> 저 좀 도와주세요. 제가 회사를 안 가고 놀 수 있도록. 뽀로로 주제가 짠!
근데 저도 뽀로로는 잘 많이 안 봐가지고.
요즘에 대학교 축제에 뽀로로 막 주제가 부른다고 하던데?
맞아요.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넌 대학생이니까 알지 않아?
도대체 어디래?
아니야, 나 봤어, 영상으로. 너 못 봤어?
저도 봤어요. 네.
어. 다 따라 부르던데, 축제에서?
진짜 좋아.
응. 나는 사실 뽀로로를 본 세대는 아니거든. 둘리 보고, 검정고무신 보고, 아, 근데 그건 지금도 해.
그거 저도 봤던 것 같은데.
검정고무신, 네? 여기. 아, 하나 더 주세요. 네. 아유. 아니요, 참이슬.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스피드하시네.
다른 거네요.
네.
그치? 퍼스트, 세컨. 그러면 4병까지 먹어야지 우리가 4개를 다 먹는 건가? <laughs> 당황했지, 지금.
네, 여기서 4병 먹으면은 다음 일정이 진행이 불가능하지 않을까.
맞아. 갈 길이 먼데. 이러다가 우리 이거 먹고 <laughs> 숙소 가서 잔다.
괜히 못난 동생 때문에 6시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감사하지.
모험을 하셨으니까.
아니야. 내가 너희 아니었으면 어떻게 양양을 왔겠어. 여기 강릉이지?
이제 막 4시 지났는데.
심각한데?
글라스?
미션 안 카메라
그러니까. 짠.
원래 낮술은 글라스에 먹어야 돼.
짠!
방금 얼굴 안 나왔어요.
한 번쯤은 나오셨어요.
한 번쯤이라니. 너가 혼자 클럽 갈 때 데리고 간다고 했잖아. 그때 카메라 들고 갈 건데?
클럽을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나?
<laughs> 클럽 한 번도 안 가봤어?
네, 다음에 같이 가시기로.
너 생애 첫 클럽이야, 그러면? 와, 씨, 멋지다.
그럼요. 내 이미지가 뭐가 돼요?
아니야, 생애 첫 클럽이라는데 뭐. 졸업반이면은 졸업 작품이나 뭐 이런 것도 하겠다.
네. 1학기 때 했어요. 이제 졸업 논문 쓰면서 취업 준비하는
아. 아. 그럼 지금 놀 때가 아니네.
맞아.
오늘 마지막이에요.
열심히 오늘 마지막이야?
네.
오, 오늘 되게 역사적인 날이네.
그리고 마지막 노는 거, 마지막 강원도 여행.
그니까. 항상 추억이 궁금하면은 참고해.
아,
가끔 우울하거나 화가 나거나 기분이 언짢을 때 이렇게 보면 힘이 날 거야.
이때 좋았는데.
혼술할 때 적적하면은
네. 아, 같이 마신다는 느낌. <laughs>
재밌잖아. 또 아는 사람이고.
그치.
꼬리 미용실.
감사하지. 한잔 하자고.
너 빨리 경고하는데 간다.
어. 그래. 사이다인데 지금. 짠!
여기를 안 가봐. 이 골목을 들어와 본 적이 없을걸?
작년에 그만두긴 했지.
누나 살코기 하나 더.
어, 고마워.
아, 이때 그만둔 거야?
살코기나 먹어야지.
기억이 안 나네. 어, 맞아, 맞아, 맞아.
볶음밥! 와우, 너무 맛있겠다. 한잔 하자규. 뭐야, 너 왜
사이다 더 있잖아.
아, 걸렸네.
그나마 양양처럼
사이다를 뺑기치는 거야, 지금? 그래, 뭐, 들어가면 다 똑같아.
그래 그래.
짠!
웬만하면
도경이 덕분에 이렇게 좋은 데도 와보네.
갑자기?
훈훈함을 좀 자아내봤어.
아, 훈훈하다. 어쩐지 좀 말투가.
아까 여기 어떤 샌드 유명하다고 했잖아.
강릉 샌드.
너 지금은 거기까지 가?
거 선배는 거기 대박나서 퇴사했어. 너무 부럽지?
그니까요.
아, 그게 바로 내 길이어야 되는데. 아, 한 잔 줄게.
아, 여기 세워야겠다 하고 그냥 바로 세워버렸어.
주량이 어떻게 돼?
저 취했죠, 누나.
지금?
잘 못 먹죠, 원래.
지금 벌써 취했어?
그럼요.
너 집에서 자겠구나. 나 혼자 그럼 다녀올게. 두둥실인가, 둥실둥실인가.
제가 자기 전에 누나가 먼저 자지 않을까요?
<laughs> 아, 나 절대 자지 않지. 의지가 있으니까.
오래된 거.
여기 뭐 있네, 다. 은근히 깊다, 이게.
아, 야, 이제 적당히 먹어.
한잔하자고.
술은 우리가 먹었는데 왜 네가 술 취한 거 같냐?
아니, 근데 이상하게 진짜 맨날 할 거 없다가 꼭 약속이 생기면은 약속이 또
그러니까 밥에 취했나 봐. 짠. 어떻게 한 병 더 가? 아니면은 스탑해?
토요일날 무조건 술 먹는다 이 생각하고 있어.
스탑 해야죠.
스탑해야 돼?
네, 오버라인 해야죠, 오버라인.
한번 영끌 좀 해봐야겠다.
제가 봤을 때 누나 해변에서 위스키 먹고 기절하는 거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난 쉽게 죽지 않아. 약간 좀비 같아.
내일의 체력을 오늘의 나에게.
네.
다 몰빵하는 거지. 근데 늙어서 이렇게 골골대며 사느니.
아, 맞아요.
젊었을 때 쫙 열고.
젊었을 때
조금 더 열심히.
바짝 땡기고 늙어서 편히 누워 있는다.
아, 아, 그치.
먹으면 위험하다.
난 매장하고 싶어. 순간적으로 정신이 그 온몸의 신경세포가 빡 뜬대.
와,
그래서 뜨거움을 느낀대.
올해는 땀띠도 나온다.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지 않아?
원래 땀띠 안 났거든?
화장하는 거예요?
일하면서?
그 화장할 때. 그래서 난 매장하고 싶어.
와, 씨, 올해 땀띠 나왔다.
아, 매장하고 싶다고?
응.
그러니까 니 여기 나왔다며.
근데 매장하려면 사실 좀 부자가 돼야 된다? 그럼 내가 들어갈 땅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열심히 살아야 돼. 매장하려면.
땅도 땅인데 풍수지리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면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아무 데서나 묻으면 안 되니까.
진짜 개새끼. 너 하면 안 돼, 새끼야.
배부르시죠?
어? 아니, 아니? 근데 나 아까 빵을 많이 먹어가지고.
음.
나 그 빵 다 먹었어.
나 같으면 냅다 바로 결혼했다.
2개 먹었어, 2개.
언제요? 저 언제 그래서
어? 아까 영상 배고프니까.
아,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서 일어나가지고 여기 우리 온 지 얼마나 됐지?
뭐야. 네. 가족,
1시간도 안 되지 않았어?
3시간, 3시 반에 왔으니까 1시간 넘었네.
오, 저희는 이제요 위스키 먹으러 가기 전에 음식을 구매하러 가보겠습니다.
원래 이게 맛있는 거야.
시장으로.
시장. Go to the 강릉 마켓.
뭐 드실래요? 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됐어, 됐어.
아니, 파시죠, 선생님.
고마워.
그거밖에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일부러 많이 떴는데. 드시죠, 선생님.
이가 시려워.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여러분, 여기가 핫하고 핫하고 핫하다는 강릉 샌드입니다. 여기가 본점이래. 서브점도 있다는 거잖아. 가보자. 야, 야, 들어와. 여기 시원할 것 같은데? 메뉴는 이렇게 되고요. 저는 강릉 샌드 one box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wo box 살까? 우리 선배님 성공했네요. 부럽다. 여기 되게 맛있대요. 와보니까 오, 여기 그냥 강릉 시내 안에서도 눈이 가. 눈이? 뭐야 이거 뭐 에르메스야? 그러니까 이게 보면 그런 것 같아. 사람이 꿈을 꾸고 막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 언젠간 이루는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실패가 있었어요. 한 번에 뚝딱 성공한 건 아니었지만 대단해. 저희 선배님이 코인은 present로 주셨고요. 저는 강릉 샌드를 커피맛 5개, 딸기맛 5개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좀 이따가 위스키랑 같이 먹어야지.
지금 바닷가 앞에다가 돗자리를 펼쳐놓고 위스키 한 잔 걸친다고 해가지고 왜 안 오니? 애들아, 언제 와? 한번 열어볼까? 뭔가 안 예쁘게 떨어지긴 했지만 우와, 맛있겠다. 돗자리 샀어?
네, 누나.
가자, 가자. 미안.
그 인스타 보면은 고양이 부르는 방법 있다는데 왜 안 올까요?
네, 이거요?
그러면 온대?
예.
아, 진짜 오더라고요. 그 스토리 다 보면은.
예, 고양이들이 오더라고요.
아, 진짜? 좀 이상한데? 코히, 아까 매장에서 못 먹었으니까 이걸로 짠! 하는 걸로. 야, 노래 안 꺼도 돼. 되게 DJ 같이 다 시키네. <laughs> 짠!
약 300m 앞 남양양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강원도 오니까 흥이 제대로 오르는 것 같아요. 오, 이거 뭐야? 카라반 멋진데? 여기 살고 싶다. 일단 각자 숙소 가서 짐을 풀고 한잔하는 걸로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해보겠습니다. 촤!